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12월이 됐어요. 2021년이 이렇게 거의 다 갔다고 하니까 믿기지가 않고 거기에 겨울이니까 날씨도 더 추워지면서 마음이 많이 허해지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특히 독일은 오후 4, 5시가 되면 밤처럼 깜깜해지니까 더 우울한데요. 이런 시기를 완전히 극복하게 해주는 독일 사람들이 1년 내내 손꼽아 기다리는 바로 그날은 바로 크리스마스고요. 진짜 여름이 좀 갔다 싶으면 아니 벌써? <laughs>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일찍 상점들에서 크리스마스 용품들을 팔기 시작해요. 진짜 크리스마스의 진심인 이 독일 사람들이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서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랑 차 한잔 하시면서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첫 번째, 길의 조명 켜기. 11월 마지막 주쯤이 되면 각 도시의 번화한 거리들과 가로수들을 조명으로 장식해요. 독일뿐 아니라 다른 많은 유럽 국가에서도 각 나라의 취향별로 거리를 예쁘게 꾸미는데요. 베를린의 쿠담 거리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렇게 꾸몄고 스페인 마드리드는 이렇게 꾸몄다고 합니다. 두 번째, 크리스마스 마켓. 크리스마스 마켓은 워낙 유명한 볼거리죠. 길에 조명을 켜는 11월 말부터 12월 말까지 각 지역의 큰 광장에 크리스마스 마켓이 들어서는데요. 참고로 크리스마스 연휴 기간엔 열지 않아요. 유럽 전역에 여러 가지 먹거리들, mulled wine뿐 아니라 놀이기구도 있어요. 독일에서 가장 유명하고 전통 있는 크리스마스 마켓은 뉘른베르크에 있는 크리스트킨틀레스마크트인데요. 이곳의 mulled wine은 다른 지역의 슈퍼에서도 쉽게 살 수가 있어요. 작년엔 코로나 때문에 크리스마스 마켓이 아예 취소가 됐었고 올해는 아직 전면 취소는 안 되긴 했는데 작은 마켓들은 못 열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또 베를린의 경우엔 마켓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2G 규정을 지켜야 하는데요. 그러니까 예방접종을 받았거나 완치되었거나 18세 이하는 음성 판정된 테스트 결과가 있으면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11월 말 12월에 유럽에 계신 분들은 무조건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Adventskalender. Adventskalender는 한국말로 치면 대림절 달력이에요. Advent, 그러니까 대림절은 크리스마스가 되기 네 번째 전에 일요일부터 12월 24일까지의 기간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달력은 12월 1일부터 12월 24일까지 매일매일 각 날짜에 해당하는 달력을 뜯어서 안에 들은 선물을 받을 수 있는 달력이에요. 사실 기독교인이 아니더라도 사보기도 하고 서로 선물도 주고받기도 하고 직접 만들어서 선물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날짜가 섞여 있어서 찾아보는 재미도 있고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니까 더 기대되고 매일 작은 행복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달력인 것 같아요. 가장 일반적인 Adventskalender는 여러 가지 맛의 초콜릿이 들은 달력이고요. 이 외에 각종 브랜드에서도 칼렌더를 판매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매일 다른 화장품, 술, 심지어 연장까지 <laughs> 취향에 맞는 달력이 판매되고 있어요. 유튜브에 haul 영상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번째, Nikolaustag. 성 니콜라우스의 날은 서유럽에서는 12월 5일이나 6일, 그리고 동유럽에서는 또 다른 날에 기념을 한다고 하는데요. 니콜라우스가 바로 산타클로스의 유래라고 하죠. 우리나라나 미국에선 12월 24일에 산타가 선물을 주지만 독일에서는 전통적으로는 12월 6일에 산타, 그러니까 니콜라우스가 양말이나 신발 속에 초콜릿을 넣어주고 간다고 합니다. 보통 친구끼리도 많이 서로 선물을 하고 12월 6일에 맞춰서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우편으로 보내기도 하더라고요. 다섯 번째, Adventskranz. 대림절 초라고 하는데요. 사철나무를 이용해서 화환을 만들고 솔방울 같은 걸로 예쁘게 꾸민 다음에 4개의 초를 놓으면 돼요. 11월에는 이 화환을 만드는 코스도 진짜 많이 보이더라고요. 크리스마스가 되기 전 4번의 일요일마다 초를 한 개씩 켜요. 올해를 기준으로 보면 첫 번째 일요일인 11월 28일에 첫 번째 초를 켜고 첫 번째 초를 포함해서 2개의 초를 그 다음 일요일에 켜고 세 번째 일요일에는 3개의 초를, 네 번째 일요일에는 4개의 초를 시계 반대 방향의 순서대로 키면 돼요. 초 각각 또 의미를 따로 담고 있을 뿐 아니라 아기 예수의 탄생이 가까워지면서 초의 숫자가 늘어나면 점점 더 밝아지잖아요. 이렇게 더 밝아지는 것과 같이 그 기쁨도 점점 더 커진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종교가 없기 때문에 대림절 초는 켜지 않지만 나머지 4가지, 특히 성 니콜라우스의 날과 크리스마스 마켓 그리고 Adventskalender는 진짜 너무 좋아하고 즐기는 것들인데요. Adventskalender를 빨리 뜯어보고 싶지만 12월 1일까지 꾹 참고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까지가 독일인들은 춥고 어두운 겨울에 유일한 낙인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기다리는지에 대한 이야기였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내시나요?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 Tschüss!